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어, 여기는 지금 메르세데스 벤츠 C클래스, 신형 C클래스 시승행사장이고요. 차가 정말 많네. C클래스가 어쨌거나 벤츠에서는, 물론 뭐 벤츠는 S지만 C클래스가 받쳐주지 않으면 안 되죠. 그리고 또 이번 C클래스는 디자인적으로만 이런 뭐 E클래스, S클래스 신형 그 모델들의 룩을 가져간 게 아니라 인테리어는 더 놀랄 게 많더라고요. 아무튼 각설하고 오늘 시승할 모델은 지금 가는 길에는 얘가 이제 씨 삼백이거든요. 이걸 타고, 그리고 오는 길엔 씨 이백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뭐 자세하게 세세하게 살펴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지금 얼른 쑥 훑어봤는데 매우 매우 고급스러워졌네. 뭐 이를테면은 버튼으로 이 열 시트를 접는 게 가능해졌다든지, 여기도 보니까 지금 이 파란 거 들어간 거 보니까 그러네요. 얘도 이제 디지털 라이트가 들어가서 C클래스에서도 저게 들어갔고, 와, 이 그릴에다가 아주 그냥 이 벤츠 부심? 뭐 저런 게. 그리고 범퍼를 보니까 지금 이것도 에이엠지 라인인가 보죠? 예, 에이엠지 라인이 들어간 룩입니다. body kit 같은 게 그러네. 휠도 지금 뭐 한 십구, 십팔 인치 돼 보이는데 사이즈는 뒤에 가서, 아, 이오사공 알 십구네요. 와, 십구 인치 휠 낀 C클래스 삼백이 원래 그랬나? 사이드 스커트가 그리고 되게 크게 튀어나왔네요. 이건 좀 흉하긴 한데 뭐 시승 행사니까. 자, 뒤를 좀 보자면 S클래스처럼 이거 방향지시등이 주르륵 주르륵 켜지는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보시는 것처럼 뭐 굉장히 그래픽을 많이 넣었죠. 그래서 얘도 올레드 기술을 집어넣은 게 아닌가, 이런 무늬들 보면. 오, 그리고 후방 안개등도 지금 켜놓은 건데 한쪽만 들어오고요. 그리고 얘도 머플러가 이제 가니쉬지 않을까 싶은데, 어, 가니쉬네. 이 밑으로 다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엠지 라인 범퍼기 때문에 여기서도 보면 이런 디퓨저가 확실히 그런 멋진 게 들어가 있고, 아, 색깔을 좀 볼까요 먼저? 저는 뭐 아주 평범한 흰색이고, 이 골드 컬러가 E 클래스에서는 가끔 보면 참 멋졌는데 얘도 나쁘지 않네. 그리고 뒤가 확실히 짧아졌죠. 야, 되게 짧구나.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지금 차들이 따닥따닥 붙어 있어 가지고 정확히 보여드리기가 그렇습니다만, 리어가 굉장히 짧아져 가지고 비율이 아주 아주 뒷바퀴 굴림차 같은 그런 뒤 짧고 앞에 길고 그런 비율이 됐네요. 오, 굉장히 좀 glamorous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시 또 그리고 이 파란 색깔은 원래 있었던 색깔인 것 같고, 저 쥐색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약간 먹색 같은데 이거 검은색이 아니네. 이건 그레이고 이건 찐 그레이 같은 느낌이죠.
조금만 더 붙여주시겠어요?
음, 검은색은 아예 저 끝에 있구나. 예, 요렇게 칼라가 있네요.
검은색, 네이비, 이건 뭐 골든 뭐 어쩌고가 되지 않을까. 화이트. 이 색깔이 좀 인상적입니다. 약간 좀 먹색 같은데 재밌네. 예, 그렇습니다. 요 파란색은 젊은 칼라. 자, 좀 전에 발견한 건데 이게 씨 삼백에만 들어가는 기능이지 아닌가 싶은데 이런 버튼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C클래스가 이걸 당겨 가지고 오, 버튼을 한 번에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트렁크가 짧다 보니까 이게 생긴 것 같은데 보면은 보세요. 열리는 것도 짧게 열리지만 그러다 보니까 제 키는 그냥 중키거든요. 백칠십팔 센티미터 밖에 안 되는데 이런 경우가 왕왕 생길 것 같아요. 지금 저도 몇 번 그랬는데 머리를 여기 찍기가 좀 빈번하지 않을까. 이거는 사용자분들이 업데이트 해주시면 좋겠고, 뭐 마감이나 이런 건 안 돼 있습니다만 이런 것도 잘 감싸놨죠. 그리고 바닥은 한번 보죠. 바닥에도 뭐가 있을까? 아, 여기도 공간이 있네. 좋아졌군요. 음. 그리고 이 열 공간을 또 보자면, 어, 이 열 공간에서 발견한 게 뭐가 있냐면 이게 굉장히 무겁네요. 시트가. 이게 이 밑에 텐션이 센 게 아니라 시트 자체가 무거운 것 같아. 그래서 이게 시트가 탑승객의 그런 체중 분산이라든지 체중을 받아주는데 절대적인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개선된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armrest에 컵 홀더가 없어요. 전 여기서 한 번 더 나오는 줄 알았는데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스마트폰 꽂는 용도인 것 같아요. 시트가 많이 달라졌구나. 그리고 송풍구 갖췄습니다. 온도 조절은 쓰리 존은 아닌데 송풍구가 있고, 오, 이 공간이 굉장히 좋아졌군요. 옆에서 보면은 일 열 시트를 굉장히 아크로바틱하게 이렇게 깎아놨죠. 야, 이런 만듦새 좋아졌네. 그래서 legroom이 되게 좋아진 걸 알 수가 있고, 컵 홀더는 가운데 센터 armrest에는 없지만 일로 갔습니다. 그래서 도어 포켓에 컵 홀더를 쓸 수 있게 됐고, 어, 이 문고리도 이런 식이 됐군요. 예. 윈도우는 오, 다 내려갑니다. 음, 근데 문 여는 느낌은 소리도 들어보면 뭔가 좀 가벼운데, 이런 데도 보시면 이제 흡차음재를 되게 많이 썼네. 이 고무 패킹만 쓴 게 아니라 직물까지 썼고, 아, 이 헤드레스트도 보면, 야, 이거 재밌네요. 보세요.
헤드레스트가 여기서 이걸로 해서 앞에 틸팅을 조절을 합니다. 어, 단계도 여러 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고, 재밌는 기능. 이거는 이제 누르는 게 아니라 정전식이죠. 그래서 그냥 대고 있으면 뒤로 가고 앞으로 밀면 앞으로 가고 하는 거고. 이 오디오 이건 뭐지? 약간 폴스타 같은데. <laughs> 자, 이제 백미는 역시 인테리어인데 얘도 이제 에이엠지 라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저 지금 센터 fascia 덮개가 뭔가 좀 카본 룩이죠? 그렇습니다. 오우, 이 디스플레이도 그렇고. 자, 출발해야 된다네. 아무튼 가면서 보죠. 스마트폰 무선 미러링이 되는데 화면이 크다 보니까 굉장하죠? <laughs> 그리고 오토 홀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벤츠차랑 똑같이 브레이크를 항상 잡히는 게 아니라 꾹 세게 밟으면 풀리기도 하고, 잡고 있다가 꾹 밟으면 여기 홀드라고 뜨죠. 그리고 계기판도 어, E 클래스처럼 여기도 크게 여기도 크게가 아니라 이거보다 그거보다 이제 더 이게 좋아졌죠. E 클래스 차주들이 많이 좀 부러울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지금 이제 C 삼백 AMG 라인 주행을 먼저 해보겠고요. 앉자마자 첫인상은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낮아졌네 예요. 지금 시트 포지션이 매우 낮아져서 이전에도 이렇게 낮진 않았던 것 같은데 제가 최대한 지금 낮춘 거긴 한데 그게 좀 인상적이고, 시야는 좋고요. 낮게 앉아서 앞이 좀 뭐랄까 내 차의 크기 가늠이라든지 차폭 가늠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약간 좀 애로가 생길 수 있는데, 얘가 이제 파워 돔이라고 그러죠. 벤츠, 벤츠는 이 에스엘도 그렇고 이 엔진 보닛을 울룩불룩 이렇게 파놨잖아요. 저거 때문에도 가늠하기가 문제는 없겠습니다. 어, 참고로 얘는 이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에다가 구 단 자동 변속기고 이백오십여 마력 출력을, 최고 출력을 냅니다. 그리고 가격이 육천팔백만 원이 됐군요. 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엄청 크네. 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보면은 이 밑에 패널로 크기를 가늠할 수가 있잖아요. 지금 계기판이 이만한데 와, 엄청 커가지고 저 앞에 보여주는 정보도 상당히 많죠. 지금 지도를, 오, 그러면 이 센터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큰데 이것도 쳐다볼 필요가 없지 않을까 싶은데, 이 스티어링 휠은 저는 두꺼워서 근데 쥐는 것만으로도 어떤 뭐랄까 기대를 하게 만드는 건 있죠. 이번 신형은 한마디로 이전 세대 오 세대에 비해서 많이 좀 스포티해진 것 같아요. 어떤 생김새적인 그런 비율적으로만 야, 되게 잘 달리게 생겼는데 라는 느낌이 오는 게 아니라 실제로 달려봐도, 물론 얘가 지금 씨 삼백이라서 출력이 뭐 한 이백육십 마력 정도 되는 작은 차, 센 엔진 뭐 이런 개념이긴 한데, 그래서 더 좀 달리는 맛도 있을지 몰라요. 좀 이따 이제 씨 이백을 타봐야 그건 좀 더 알 것 같습니다. 동력 성능은 차치하고라도 어떤 차체에서 오는 그런 차의 움직임 제어 같은 부분, 드라이브 모드는 지금 다섯 가지입니다. 그래서 eco, comfort, sport, sport plus, individual. 근데 얘는 sound generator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자, individual에서 설정해서 여기 지금 아 화면이 안 보이시겠구나. 보면은 주행 모드, steering, 이에스피, 사운드 네 가지를 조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운드가 스포츠 플러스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컴포트로 바꿔 볼게요. 그러면 똑같이 지금 엑셀링은 해보겠습니다. 발을 뭐 살짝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밟는 수준이에요. 급, 급가속은 아니고. 지금이 이제 컴포트고, 그리고 스포츠 플러스로 가보면, 예. 근데 이게 뭐랄까 아주 그냥 스포티한 세팅이라고 할 수는 없겠는 게, 어, 이렇게 급가속을 하게 되면 살짝 그런 건 있네요. 약간 사기통 이상의 사운드를 내긴 하는데, 예, sound generator가 들어갔다는 거, 이것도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보시죠 지금. 예, 근데 터보 렉는 좀 있어요. 잠깐, 지금 스포츠 플러스에서는 음, 이게 단지 스로틀을 많이 그 개도량 분사, 연료 분사를 그냥 빡 뽑아내 가지고서는 이 이끌어내는 변화인지 뭐 종합적인 변화겠죠. 근데 스포츠 플러스에서조차도 차의 움직임은 그런 기본적으로 좀 스포츠성이 가미가 되다 보니 스포츠 플러스에서도 차의 움직임이 아주 드라마틱하게 쾌활해진다, 다이내믹해진다 라는 생각이 들진 않고 그냥 전반적으로 차는 다이내믹합니다. 씨 삼백은. 얘는 그리고 지금 포매틱이 아니죠. 포매틱은 넣으면은 값이 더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뒷바퀴로 했나? 정숙성적인 부분은 지금 바람 소리는 쉐쉐쉐 소리는 들리는데 뭐 거슬릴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네 명이 앉아서 탄다 한들, 네 명이 타고 간다 한들 뭐 대화는 전혀 문제 없을 수준이고, 아까 그 도어 몰딩에서도 보여드렸었지만 그런 고무 패킹만이 아니라 흡차음재를 많이 썼다고 그랬잖아요. 그것 때문에도 이런 정숙성적인 부분에서도 꽤 보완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런 약간 요철 구간을 계속 밟고 있는데 그런데도 올라오는 것들은 잘 커트가 돼요. 어, 십구 인치 휠 타이어인데 브레이크는 유격이 꽤 있어요. 네. 신기하네. 유격이 뭐 한 일 센티미터 이상 밟고 나서 이제 담력이 올라오는군요. 어. 그리고 페달이 약간 엑셀러레이터는 깊은데 브레이크는 좀 더 많이 도드라지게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이것도 발 놓을 때 저는 살짝 처음에 어? 발 공간은 되게 좋거든요. 지금 넓거든요. 엑셀러레이터 이 페달 놓는 페달 공간은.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아무튼 여러모로 좀 그런 스포츠성이 많이 올라간 그런 느낌이고요. 그거 외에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아까 뭐 이 열 시트를 트렁크에서 버튼으로 여닫을 수 있는 게 가능했었잖아요. 이 스티어링 휠이 이제 telescopic 기능이 전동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요 밑에 있는 걸로 바꿔요. 요 밑에 있는 걸로 지금 밀고 위로 올리고 telescopic이 다 되고요. 이런 기능, 그리고 또 여기에 들어간 이 커다란 디스플레이, 그리고 또 삼백 같은 경우는 저 헤드램프, 그 기능도 그것도 이제 기본 사양이죠. 그래서 처음에 저 가격표 보고서는 육천팔백만 원? 야, E 클래스 값이네, 그 생각을 했었는데 풀 체인지 하면서 많은 기술들을 집어 넣으면서 가격 상승이 된 게 아닌가. 어떤 동력 성능적인 부분을 차치한다 그러면 씨 이백도 저는 만족스러울 것 같은데요. 이 정도의 기본기와 패키징이라고 하면 디자인 좋고, 일단 디자인은 너무 좋은데요. 지금 그리고 고속주행을 하게 되더라도 이 절대적으로 어떤 흡, 이 풍절음이 커지거나 그러지가 않네요. 어. 그리고 이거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이거 되게 좋네. 예. 어, 모양만 좋을 뿐만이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지금 이 헤드레스트 받치는, 버티는 게, 예. 근데 얘가 어떤 요렇게 감싸여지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번 C클래스는 시트의 개선이 아주 좋습니다. 두께감, 쿠션감, 그리고 형태, 삼박자가 모두 좋네요. 네, 이제 얼른 씨 이백으로 갈아타가지고 보급형 C클래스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